안 돼. 혈서까지 썼잖아. 아, 어떻게 하지? 아, 그래. 그래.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자. 존경하는 선생님, 진심을 다해 용서를 구합니다. 사실 저는 아니야. 하자. 정말 그 인물이 있는 것처럼 철저해지면 돼. 그동안 쓴 걸 복귀해보자. 나이는 고등학교를 졸업했다고만 했어. 학생으로 생각하시겠지? 부모님이나 사는 곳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 없고? 그래, 소설을 쓴다고 했어. 아, 잠깐만. 만나서 보여드리기로 했잖아.
아, 불쌍한 선생님, 얼마나 실망하실까.
안 되지.
몸도 안 좋으신데 속인 걸 알면 그뿐만이 아니지.
더 나빠지실 거야.
여기서 쫓겨날걸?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어설프면 안 돼. 거짓을 말하는 가장 완벽한 방법. 자신을 속여라. 넌 그저 나의 다른 이름이었지만 이젠 살아있는 사람인 거야. 나의 거짓을 믿자. 모든 건 진실이야. 그녀는 여기 있어. 의심해선 안 돼. 히카루, 나이는?
19살.
생일은?
3월 4일.
부모님과 함께 내지에서 살다가 얼마 전 조선으로 돌아왔어. 이유는?
몸이 안 좋아서 검진을 받으러.
그래, 그래서 약속 장소에 나가지 못한 거야. 얼굴은? 희게 빛나는 얼굴, 또렷하고 날카로운 눈매, 까맣고 윤기 나는 단발머리, 조용하고 고집 있는 성격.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뭐야?
병을 앓고 있어서 그렇지. 아픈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
그래, 이건 거짓이 아니야. 넌 여기 있는 거야.
주소는 먼 곳으로 아무데나 병원 주소를 적어 이름만 있으면 받을 수 있다고 해. 그리고 네가 중간에 가져다 주는 거야. 희게 빛나는 얼굴, 또렷하고 날카로운 눈매, 이제 드디어 밖으로 나오게 된 거야. 차분하고 여성. 나를 믿고 따라와 날 봐. 사랑스러운 여인이잖아. 어느 때보다 자신이 넘쳐 훨씬 더 능숙하게 이끌 수 있을걸.
넌 거짓이 아냐. 넌 거짓말 아냐. 나는 그를 얻고
나도 그를 얻고 눈을 가리면 똑같아.
난 거짓이 아냐. 난 거짓말 아냐. 너와 나와 그
모두를 위해서야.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자,
<laughs> 선생님, 너무 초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이미 선생님의 것입니다. 아픈 중에도 선생님만을 생각하는 저의
저의? 아, 저의? 아, 저의
정절을 선생님께서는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야, 정절이라니.
아벨라르와 엘로이즈.
아벨라르와 엘로이즈?
선생님은 그들의 서간문을 읽어보셨나이까? 우리 중세시대 유명한 그 두 연인이 되어요. 그들은 잠깐의 만남으로 평생 편지를 주고받았고 그들의 서신은 문학으로 영원히 남았어요. 우리도 세계의 서간문을 남기는 거죠. 선생님과?
제가?
그럼 우리가 쓴 소설을 보내자. 내 이름으로.
우리가 쓴 소설?
보내야지. 만나는 것 대신에. 자. 아벨라르와 엘로이즈 그들처럼
문학과 열정을 나누기 위한 일.
엘로이즈가 아벨라르에게.
신이여, 나에게 모든 일에 잔인하십니다.
나에겐 당신을 배우는 기쁨조차 허락되어 있지 않은 것을.
아벨라르나 엘로이즈에게.
결국 우리들은 사랑의 모든 형태에 탐닉했으며
사랑이 베풀어줄 수 있는 모든 희열을 맛보았노라.
편지를 기억해. 선생님도 내 존재로 하루를 산다고 했어.
그 환상에서 절대로 깨지 않도록 지켜줄게. 만들 수 있어 새로운 판타지. 넌 거짓이 아냐. 넌 거짓말 아냐. 나는 그를
나도 귀를 덮고 눈을 가리면 똑같아.
난 거짓이 아니야. 난 거짓말 아니야.
너와 나와 그 모두를 위해서야.
야행 풍경 히카루.